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미니특공대 슈퍼 공룡 파워 투에 등장하는 브라키 마그네타입니다. 이 브라키 마그네타는 어, 이름 그대로 브라키오사우루스를 모티브로 삼은 슈퍼 공룡 머신인데요. 리퓨마와 그라비톤이 합체를 해서 이 거대한 브라키 마그네타가 된다고 합니다. 어, 일단 크기부터가 굉장히 큰데요. 과연 제품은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죠. 자, 그럼 먼저 와! <laughs> 정말 거대한 브라키 마그네타가 등장을 했습니다. 오, <laughs> 엄청 큰데요. 어, 이 브라키 마그네타는 이름 그대로 거대한 공룡인 브라키오사우루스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오, 굉장히 거대하네요. 한번 자세히 살펴보죠. 자, 브라키 마그네타를 한번 가까이서 보도록 하죠. 자, 일단 얼굴! 얼굴이 안녕, 나는 브라키 마그네타야. <laughs> 어, 굉장히 잘생겼습니다. 잘생기고 어, 전체적으로 뭐랄까 균형 있게 생겼네요. <laughs> 이런 식으로 쭉 내려가면은 이렇게 몸체가 보이는데, 와, 몸체도 굉장히 크고 두껍습니다. <gasps> 그리고 엄청 복잡하죠? 진짜 그 로봇 공룡 같은 느낌이 확 드네요. 이야, 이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요 발 보이시나요? 와, 발이 엄청 큽니다. <laughs> 어, 브라키 마그네타는 일단 맞는 신발은 없겠네요. 발이 워낙에 커가지고 이런 식으로 발이 거의 몸통이랑 거의 동급이네요. 와, 아무튼 이런 식으로 굉장히 거대한 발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오면은 이렇게 앙증맞은 꼬리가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꼬리도 이렇게 보면은 여기에 이런 식으로 실제 그 브라키오사우루스의 뿔처럼 이렇게 나와 있네요. 꼬리가. 오, 굉장히 뭔가 진짜 일반 공룡이 로봇이 된 것 마냥 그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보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굉장히 화려하네요. 와. <laughs> 어쨌든 브라키 마그네타의 모습은 이 정도까지 굉장히 로봇 공룡의 모습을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 자, 브라키 마그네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일단 머리, 머리는 이렇게 여기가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요. 그리고 이 부분, 이 부분이 이렇게 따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굉장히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웨이브 치듯이 <laughs> 움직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회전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으앙 하면서 소리 지르듯이 <laughs> 입이 이런 식으로 열리네요. 이렇게 그앙 이렇게 입을 다시 닫고 이런 식으로 얼굴이 움직이고요. 자, 다음은 브라키 마그네타의 발. 발은 이쪽으로 보시면은 일단 요 부분, 요 부분이 이런 식으로 넓게 펴지고요. 그리고 여기를 자꾸 돌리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빙글빙글 돌아갑니다. <laughs> 다시 아래쪽으로 내리고요. 그리고 앞쪽으로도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고 여기가 이런 식으로 꺾여집니다. 이렇게 하면은 좀 더 자연스러운 공룡 포즈를 할 수가 있겠네요. 꼭 밟으려는 것 같죠? 꽝 하고 <laughs> 다시 돌려놓고요. 그리고 뒷발, 뒷발도 마찬가지로 앞발처럼 옆쪽으로 펼칠 수가 있고요. 당연히 이런 식으로 회전도 시킬 수가 있습니다. 다시 아래로 놓고, 그리고 역시나 이 뒷발도 앞쪽으로 뒤쪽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는데 이 상태에서 이 부분, 이 부분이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공룡 모드일 때 자연스러운 포즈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꼬리, 꼬리도 일단 아주 아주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꺾입니다. <laughs> 꼬리가 이렇게 됐죠. 이런 식으로 꺾이는데 다만 조심해야 될 부분은 이쪽을 여기는 꺾이는데 반대쪽으로는 꺾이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힘줘서 이렇게 꺾으면은 여기가 부서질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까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브라키 마그네타가 움직입니다. 자, 이렇게 공룡 모습을 살펴봤으니 바로 로봇으로 변신을 시켜야겠죠? 브라키 마그네타 변신! 자, 일단 브라키 마그네타는 이 부분, 이 부분 보이시나요? 여기, 여기를 위쪽은 여기를 잡고 아래쪽은 여기를 잡아서 하나, 둘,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자연스럽게 분리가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먼저 리퓨머부터 변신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리퓨마를 변신시켜 보도록 하죠. 일단 다리. 일단 이 변신은 이 영상을 보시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 부분, 요 부분을 일단 이런 식으로 펴주시고 여기를 잡아서 이렇게 아래로 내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자, 이 상태에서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돌려줍니다. 이러면은 어, 로봇발이 나왔네요. <laughs> 자, 이 상태에서 이 발 부분을 옆쪽으로 살짝 틀어주도록 합니다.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 부분을 이렇게 열어주고요. 그리고 여기를 잡고 아래쪽으로 내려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되죠. 이 상태에서 여기를 잡고 돌려주면은 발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살짝 꺾어주면은 다리는 완성! 그리고 몸통 이 부분을 일단 여기, 여기가 이제 그, 리, 그 브라키 마그네타일 때 등 쪽 부분이었죠. 여기를 잡고 이런 식으로 빼주시고요. 자, 여기를 완전히 이쪽에다가 그 넣기 전에 이 부분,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아, 이런 식으로 돌려주도록 합니다. 여기 어깨 이 부분하고 이 동그란 이 부분이 이렇게 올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변신을 시켜주고요. 자, 이 상태에서 여기를 잡고 안쪽으로 넣어줍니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어, 뭔가 팔이 완성된 것 같죠? 자, 여기서 마무리로 일단 여기를 잡아서 올려주시고 여기, 이 보이시나요? 이쪽? 등 쪽이었죠, 여기가. 여기를 이런 식으로 잡고 반으로 나눠주도록 합니다. 나눠서 펴주면은 안쪽에 이런 식으로 주먹이 나오게 됩니다. 오, <laughs> 순식간에 여기가 방패 겸 무기 역할을 하는 그런 부위로 변했네요. 자, 이런 식으로 팔 한쪽이 완성이 됐고요. 자, 그리고 이쪽 여기 부분은 일단 목을 완전히 위로 올려서 일직선이 되게 해주고요. 그리고 이 뿔 부분, 뿔 부분을 앞쪽으로, 이거 앞쪽으로 당겨주도록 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 부분, 이 부분을 옆쪽으로 야! 이렇게 빼서 옆쪽으로 이제 달아주고요. 요 팔, 얘가 공룡이죠. 이 부분을 얼굴이 보이도록 돌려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양쪽 팔이 모두 완성이 됐죠. 이 상태에서 제일 재밌는 부분, 이 버튼 보이시나요? 이 금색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은 짠! <laughs> 리퓨마의 얼굴이 스프링처럼 튀어나오게 됩니다. 한 번 더 할까요? 자, 이 상태에서 여기를 누르면은 뿅! <laughs> 이런 식으로 리퓨마의 얼굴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리퓨마는 완성! 자, 다음은 그라비톤. 그라비톤은 자, 보시면은 요 발, 요 발을 이렇게 펴주시고 여기 잡고 돌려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내려주면은 한쪽 발이 간단하게 완성이 됐죠. 이 상태에서 아까 그 리퓨마를 했던 것처럼 이 발가락 부분, 발가락 부분을 옆쪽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꺾어주도록 합니다. 자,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를 잡고 이렇게 펴주고요. 이 상태에서 돌려주고 아래로 내려주도록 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기를 이번엔 이쪽으로 꺾어주면은 다리가 굉장히 간단하게 완성이 됐죠. 이렇게. <laughs> 자, 그리고 이 뒷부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이번엔 여기로 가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갑니다. 자, 여기를 잡고 분리를 시켜서 안쪽으로 완전히 넣어주도록 하고요. 자, 이 상태 보시면 여기가 팔이 되는데 팔을 이런 식으로 돌려주시고 여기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펴주도록 합니다. 이 상태에서 이거를 위쪽으로 이렇게 접어서 보시면은 이쪽에 이렇게 홈이 있어요. 여기다가 완벽하게 넣어주도록 합니다. 그러면은 마치 방패가 생긴 듯한 한쪽 팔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기 길쭉하죠. 여기도 이런 식으로. 여기가 원래 꼬리였죠. 이 꼬리 부분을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분리를 시킬 수가 있는데 이렇게 뒤쪽으로 당겨서 이 캐논이 나오도록 이동시켜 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기를 잡고 이렇게 돌려서 내려주고 이 부분을 앞쪽으로 돌려주도록 합니다. 이러면은 양쪽 팔이 완성이 됐죠. 자, 이 상태에서 가장 재밌는, 여기는 이 부분을 누르면 되는데 여기 배에 있는 이 부분을 누르게 되면은 짠! <laughs> 얘도 한 번만 더 보죠. 스프링 기믹이 정말 재밌네요. 여기를 누르면은 뿅! <laughs> 이런 식으로 그라비톤의 얼굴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그라비톤도 완성! 자, 이렇게 브라키 마그네타에서 리피마와 그라비톤으로 변신을 했습니다. <laughs> 와, 그 아까 그 브라키 마그네타로 있었던 애들 맞나요? 와, 너무 멋집니다, 일단. <laughs> 저는 두, 이 두 로봇이 서로 조금 비슷할 줄 알았는데 오, 이렇게 보니까 완전히 다르네요, 디자인이. 와. <laughs> 어, 일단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일단 리피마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리피마부터 자세히 살펴볼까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와, <laughs> 전체적으로 이렇게 굉장히 멋진 주황색의 로봇입니다. 우와, 브라키 마그네타 때는 앞부분이었죠. 공룡의 앞부분을 담당하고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로봇이 되니까 마치 그 공사장 같은 로봇 느낌도 들고요. <laughs> 색깔이 주황색이어서 그런가? 어쨌든 이런 식으로 뒷모습도 굉장히 멋있게 나왔습니다. 와, 야, 특히나 자, 이렇게 보면은 머리에도 이런 식으로 보석 같은 이런 빨간색 부분이 왕관처럼 들어가 있죠. 왕관이 아니라 뿔처럼 느껴지네요. 오, 얼굴도 굉장히 잘생겼습니다. 이야, 미남인데요? <laughs> 오, 이런 식으로 잘 나와 있고요. 이렇게 옆으로도 돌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몸체 굉장히 각져 있죠. <laughs> 그리고 여기도 역시나 굉장히 반짝반짝한 뭔가 보석 같은 파츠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팔도, 팔도 굉장히 튼튼하게 생겼습니다. 이야. 그리고 굉장히 특이한 게 이 관절, 관절에도 이런 식으로 빨간색 부품이 쓰였는데 오, 되게 멋있습니다. 이게 되게 이쁘네요. 일단 <laughs> 굉장히 이쁘게 표현되어 있고, 옆쪽에는 뭔가 그 미사일이 나갈 것 같은 그런 방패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 팔 이쪽에도 이렇게, 원래 여기가 공룡이었죠? 공룡 얼굴. <laughs> 이 상태에서도 역시나 입을 이렇게 왕 하고 벌릴 수 있고요. 이 상태에서 리퓨마 캐논을 빵 하고 쓰죠. 이렇게 리퓨마 캐논 팍! <laughs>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가 있고요. 다리 부분도 이렇게 다리가 굉장히 이쁩니다. 오, <laughs> 와, 마치 이쪽에 그 여기까지 오는 신발을 신은 듯한 그런 느낌도 들고요. 그리고 약간 뭐랄까 호랑이 같은 느낌도 드네요. 아무래도 색깔하고 요 검은색 요런 부분 때문에 줄무늬처럼 느껴지기도 하는데 어, 뭔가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모습입니다. 어쨌든 리퓨마는 요런 느낌. 자, 다음은 그라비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일단 전체적으로 초록색으로 이루어진 모습입니다. 위쪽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굉장히 듬직하고 두껍게 생겼습니다. 상대적으로 리퓨마보다는 곡선보다는 직선이 많네요. 각진 부분. 와, 되게 튼튼해 보입니다. 오. <laughs> 특히나 이 초록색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약간 군인 같은 느낌도 들고요. 오, 굉장히 멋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잘 나왔습니다. <laughs> 오, 너무 멋있네요 진짜. 뒷모습은 이런 느낌으로 똑같이 검은색과 초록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표현되어 있고요. 그리고 특히나 이 얼굴, 얼굴이 진짜 멋있는데 잘 보이시나요? 야, 진짜 다부지게 생겼죠? <laughs> 약간 어, 기분뿐만이 아니라 진짜 얼굴만 봐도 진짜 군인 같네요, 꼭. 오, 굉장히 멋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몸통도 굉장히 듬직하게 생겼고요. 특히나 요 주먹 보이시나요? 주먹이 굉장히 큽니다. 야. 그리고 한쪽은 이런 식으로 캐논이 되어 있는데 여기가 원래는 꼬리 부분이었죠. 꼬리 부분이 이런 식으로 무언가를 발사하는 총이 되었습니다. <laughs> 굉장히 멋있는데요. 그리고 역시나 어깨에 이렇게 화려하게 투명색 부품이 쓰여졌는데 와, 이, 이 부분이 굉장히 영롱하고 너무 멋있네요. 와, 진짜 보석 같습니다, 진짜. 와. 그러니까 리퓨마 때는 여기가 빨간색이었죠. 이런 데가. 그라비톤은 노란색으로, 약간 노란색보다는 금색 가까운 느낌도 들지만 어쨌든 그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먹, 여기가 거대한 방패처럼 생겼습니다. 와. 그리고 실제로 애니메이션에서는 여기가 그라비톤 펀치가 돼서 날아가죠. 따로 날아가는 거는 없는데 어쨌든 여기로 공격, 이제 공격을 하죠. 이렇게 확 하면서 슉 날아오죠. 이렇게. <laughs> 어, 확실히 무서운 주먹입니다. 굉장히 큼직하네요. 오. 그리고 다리. 다리도 굉장히 깔끔하고 오, 멋있습니다. 일단 이 각진 부분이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되게 어, 딱딱하면서도 튼튼해 보일 것 같네요. 와, 그리고 이 무릎 부분, 무릎 보이시나요 여기? 이런 식으로 아까 그 보석 같은 부품이 이런 식으로 쓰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줬네요. 어, 너무 멋있는데요 진짜. 뒷모습도 이런 식으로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자, 티라노 썬더와 비교하면은 요런 느낌. 오, <laughs> 티라노 썬더가 훨씬 더 작네요. 아무래도 브라키오사우루스라는 거대한 공룡으로 변신하는 로봇이다 보니까 어, 기본적으로 각각의 개별 모드도 덩치가 큰 것 같습니다. 오, 너무 멋있는데요? <laughs> 자, 지금까지 브라키 마그네타 리뷰였습니다. <laughs> 정말 브라키오사우루스의 그 엄청난 덩치와 포스를 그대로 로봇 모드에 다 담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각각의 개성이 묻어나 있는 이런 멋진 로봇까지 변신을 시킬 수가 있어가지고 어, 개인적으로 이 미니 특공대에 나왔던 모든 로봇들 중에 베스트에 들어가는 로봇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laughs> 애니메이션에서도 어떻게 활약할지 좀 기대가 되는데 한번 챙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전 다음번에도 더 좋은 미니 특공대 장난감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